이제 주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주말 동안 시즌투를 본격적으로 즐기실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틀간 leveling 과정에서 스킬과 흡혈귀 힘들을 바꿔가며 여러가지 세팅을 해보았고 방금 막 팔십칠 레벨로 우버 두리엘까지 처치했습니다. 주말 동안 피네크를 육성하실 분들에게 광역딜이 좋아 leveling도 빠르며 부족한 단일 딜도 상당 부분 보완한 현재 제 네크 세팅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완성된 세팅이라고 보시기보다는 레벨 백까지 가는 여정에 큰 문제가 없는 세팅 정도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즌 오픈 전에 피창 네크를 공유해드렸고 중간에 피창 네크를 이용해 어려운 구간을 넘겨왔지만 이번 시즌투의 가장 큰 변수는 사실 몹 밀도의 증가였습니다. 현재 놓치지 않고 해야 하는 숙제들이 지옥 물결, 피해 수확, 그리고 악몽 던전인데 세 가지 컨텐츠 모두 몹들이 너무 많습니다. 더군다나 신규 보스들이 예상보다 너무나도 약하게 나왔다는 것이죠. 이 뜻은 굳이 단일 딜이 뛰어난 빌드가 아니더라도 상관이 없다고 판단하여 피해 쇄도 쪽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추후 고단 try 할 때 다시 피창으로 변경할 생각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피해 쇄도를 이용해 leveling을 권해드렸던 만큼 피해 쇄도는 현재 아마도 가장 좋은 leveling 스킬 중 하나라고 보며 앞서 설명드린 대다수의 숙제들을 빠르게 해치우는데도 탁월한 듯합니다. 다만 큰 걱정이 몹 개체수가 많을 때는 그나마 가시 박힌 철관으로 정수가 수급되었고 어느 정도는 정수 소모 감당이 되었지만 악몽 던전 보스마저도 정수 수급이 되질 않아 오래 걸렸죠. 즉 정수 수급난을 해결하지 못한다면 피해 쇄도 빌드로는 어차피 신규 다섯 종의 보스들을 처치할 수는 없겠다라고 판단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해법을 찾아보았고 결국 소환수를 활용하는 세팅으로 안착했습니다. 현재 수정된 세팅으로 회칼 도적처럼 칠십오 렙의 우버 두리엘을 잡을 수는 없지만 적어도 팔십 중반대에서는 우버 두리엘을 잡아낼 수 있을 정도의 단일 딜이 나오는 상태입니다. 피해 쇄도 빌드는 정수로 시작해서 정수로 끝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바로 현 세팅을 공유해드리자면 골렘은 쓰지 않으며 해골 전사는 수학자로 시체 생성, 해골법사는 냉기 정수 회복 속성을 쓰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마녀단의 제물을 활용합니다. 마녀단의 제물은 하수인의 공격이 주 자원을 회복시켜주기 때문이죠. 이렇게 정수 수급을 챙겼으니 정수 소모 감소를 챙길 시간입니다. 우선 최대한 정수 수급을 챙기기 위해 전 중심점을 현재 사용 중이나 양손으로도 사실 문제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신발에서도 정수 감소를 챙겨주시고 목걸이에서도 챙기도록 합니다. 재감, 이속이 없더라도 정수 감소부터 일 순위로 말이죠. 이 정도만 챙기더라도 가시박힌 철간 저주와 함께라면 꽤 무난하게 모든 컨텐츠 진행이 가능했습니다. 더불어 최소 한 부위 혹은 두 부위에서 소환수 생명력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반지에서 소량 챙겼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유니크는 죽음 예언자의 펜던트인데 내 본체가 피해 쇄도를 쓰면 소환수들도 피해 쇄도를 함께 쓰는 유니크죠. 더불어 이제 기본 스탯도 버릴 것이 없기 때문에 안 쓸 이유가 현재 없습니다. 더불어 얻기도 매우 쉽습니다. 아마 육성하시면서 이미 속삭임 퀘스트를 많이 진행하셨을 겁니다. 그럼 칠십 레벨 정도부터 나무 근처에 있는 굴에서 바르샨을 몇 번 처치하면 웬만하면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어차피 바르샨은 추후 우버 두리엘을 소환하는데 필요한 재료를 드롭하는 곳이니 유니크를 얻을 겸 미리 얻어두는 셈이죠. 그리고 전설 세팅과 스킬 세팅도 소환수를 사용하는 만큼 약간 달라졌습니다. 우선 피창도 쓰던 라트마의 선택받은 자는 이제 목걸이를 유니크로 사용하기 때문에 무기로 옮겼으며 피칠갑을 보조 무기에 발랐습니다. 그리고 해골 전사, 해골 법사 두 마리 전설도 각각 채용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동일하게 보호하는 폭풍, 불복, 효능 있는 위상을 챙겨주시면 되죠. 현재 저는 빈칸에 어스름을 넣어두었습니다. 그리고 흡혈귀의 힘은 앞서 설명드린 마녀단의 재물, 약육강식과 저주받은 손길 세트로 흡혈귀의 저주 효과를 받고 걸신을 통해 공속을 확보하며 탈퇴로 기동성과 저지 불가를 챙긴 상태입니다. 그리고 스킬로 넘어가 우선 이제 하수인을 사용하기 때문에 홀로 서기와 죽음의 상징은 지워주시고 죽음의 변호를 마스터했고 피해 쇄도 마스터, 그리고 잘림 살점도 마스터해서 궤적 껍질과 함께 씁니다. 패치로 인해 매우 수월할 것으로 예상했던 보강 유지가 생각보다 빡빡한 난이도의 컨텐츠에선 어려웠기 때문이죠. 특히 소환수 생존이 잘 안 되신다면 피해 쇄도 포인트를 몇 개 지워주시고 정수 속박에 할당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피해 쇄도 몇 포인트를 지우더라도 전체적인 딜에는 큰 영향은 없기 때문에 우버 듀리엘과 같은 보스전에는 해골 되살리기를 중간중간 써주셔서 소환수를 풀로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데미지와 정수 수급 둘 다 문제가 안 생기기 때문이죠. 그리고 탈퇴를 사용하기 때문에 피한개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아 지워줬으며 해골 전사 숙련 그리고 해골 마법학자 숙련 둘 다 마스터해주도록 합니다. 또한 평상시에는 가시 박힌 철관을 통해 정수 수급을 하시다가 우버 듀리엘을 도전하실 때만 노화로 바꿔주시면 될 듯합니다. 자세한 스킬 트리는 설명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정복자 트리는 피창과 동일하며 마지막 장의 희생 문양만 세력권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번 시즌이는 필드 활동의 비중이 너무나도 커져버렸고 강한 몹 하나를 잡는 능력보단 다수의 잡몹들을 빠르게 잡아내는 능력이 더 중요한 듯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백 레벨까지 오늘 소개드린 피해 쇄도 빌드로 진행하신다면 꽤 편하게 시즌 컨텐츠들을 해나가실 수 있을 듯합니다. 오늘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며 그럼 주말 동안 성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